아, 무사히 부동산 매도 계약을, 매수 계약을 하고 왔습니다. 이제 등기를 하나 더 생겼습니다. 이번에 매수하게 된 아파트고요. 이제 등기를 찾고 집에 한번 가보겠습니다. 매수한 집은 일 층이 로비동이라서 좀 더 높게 나옵니다.
딱 보시면 돼요.
아니, 어제 나가셨다 그러던데, 그죠?
네, 그래서 어제 진짜 저 너무 더러워가지고 추가 비용까지 냈어요. 이렇게 벽이 이렇게 벽지를 다 하면 혹시나 누구 들어오거나 그럴 때 벽지 다시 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.
네.
그러니까 여기도 지금 지저분해서 그냥 책장으로 그냥 막았고요.
아, 네.
여기도 지금 옷장으로 막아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 또 벽을 이렇게 여기도 막아야 되죠. 네, 여기도 책장 막아야 돼요.
아, 이게 벽지를 주고 가셨다 해가지고 제가 다음에 오면은.
음, 이렇게 벽지 상태가 다 이렇게 안 좋더라고요. 이렇게.
음.
음.
안녕하세요.
냉장고,
직구지 예약하실까요?
이거 저 저기 여기 작은 거. 아, 엉망진창.
아, 이런데요.
아유, 그러니까 저기도 뭐 저기도 그렇고.
티비 때문에.
네, 그런 거 같아요.
지하 주차장은 적당히 잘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산 아파트 동이 경사가 있어서 보니까 한층 더 내려가서 주차를 할 수 있는 것을 알 수 있고요. 주차는 어느 아파트 못지않게 어느 정도 수준에서 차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네, 매수한 아파트 주차랑 아파트 내부까지 한번 둘러봤습니다.
일 층에 주차도 어느 정도는 되는데 그리 심각한 주차 수준은 아닙니다. 초등학교와 가깝고 주변 상가와도 가깝고 하기 때문에, 그리고 관공서가 매우 가깝기 때문에 좋다고 생각합니다.